네, 여러분들 안녕. 자, 오늘은 저희가 murder 게임을 해 볼 건데요. 이제 게임 형식은 저희가 마피아 게임과 비슷한 게임을 할 건데, 오늘 일단 그 전에 제가 새로운 멤버분이 한 분 추가가 돼가지고 소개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 한번 소개 좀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조과.
그 마망님 오셨습니다. 축하 박수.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저는 마망입니다.
어,
어.
아, 저희 다 노래했는데.
그냥, 그니까,
<laughs>
아,
야, 우린 다 노래했는데.
아, 저희도 노래했는데. 아,
우리 간단하게 노래 1소절 했거든요. 한 소절?
응. 한 소절만 이제 마망님도.
하실래요? 네, 진짜 한 소절 했어요. 진짜.
아, 진짜요?
네, 진짜 진짜.
네네.
<laughs>
노래 어떤 거요? 제가 추천하시면은.
어떤 거 어떤 거.
혹시 트로트 돼요?
아이유의 좋은 날이요.
<laughs> 트로트, 트로트.
아니요. 안 돼요. 트로트는 안 돼요.
좋은 날.
아, 트로트 안 돼?
아, 요즘 트로트 시대인데,
좋은 날, 좋은 날, 좋은 날.
맞아, 맞아.
마마이 분명 속으로 괜히 왔다. 이런 생각하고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속으로 아, 이게 아닌데.
앞부분만 해도 돼요? 앞부분만?
네, 해봐요, 해봐요.
네.
예.
아무거나, 아무거나.
네.
자, 하나, 둘, 셋.
네. 어쩜 이렇게 하늘은 더 파란 건지.
자, 여기까지만.
네,
<laughs>
와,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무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처음으로 노래 들었어요, 저희.
우리
처음으로 들었다 노래.
<laughs>
<laughs> 이럴 줄 알았어.
언니가
이럴 줄 알았어.
성공.
수상했어. 뭔가 부자연스러웠어.
이 게임은 일단 10분 동안 진행되고요. 이제 murder와 시민으로 팀이 나누게 돼요.
10분.
murder는 혼자고 나머지는 시민이거든요.
네.
이제 10분 동안 각자 모두 정해진 미션이 있어요. 그걸 이제 저택 안에서 수행을 하면 되고요.
네.
murder는 미션을 수행하는 척 하면서 시민을 몰래 죽이면 돼요.
그렇군요.
끝인가요?
예, 그러면서 이제
네.
그렇군요.
시민은 이제 미션을 하면서 murder가 누군지를 이제
네.
아.
가려내는 시간을 가지면서 범인을 잡는 그런 게임입니다.
네.
근데 비욱씨,
아,
네.
입이 왜 삐뚤어져 있어요?
<laughs> 네, 기분이
이게 너무
<laughs>
안 좋아가지고.
약간 느낌인데?
일부러 그런 거예요?
네.
아, 일부러 그런 거구나.
약간 일부러 그런 거죠?
알겠습니다.
아.
아, 그리고 그 미션을
이거 스킨 만들어준 분이, 예.
아,
다 깨면은 이제 비용님이 맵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
내가?
네.
비용님한테 가서 그 차 미션 깬 거를 알려주고 이제 하면은 그 murder에 관한 힌트를 하나 얻는데,
어,
추가로 설명하자면 중간중간에 소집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이제 게임에서 이제 미션을 주는 거, 우리가 그 미션을 클리어한 사람에게 murder에 대한 단서를 줄 거니까 시민들은 그 단서를 통해서 이제 murder를 잡아야 됩니다. 단 단서가 이제 murder에게 주어졌을 경우에는 murder는 시민들을 속여서 저희 시민을 또 죽일 수가 있죠. 그래서 게임 형식은 마피아랑 비슷하기 때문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갑시다. 가자, 가자.
고고고!
미션이 뭡니까?
네, 미션은 이제 각자의 이름표를 찾으시면 돼요.
네. 아,
아,
그러니까 이런 막
오케이, 오케이.
자기의 이름표를 구해야 되거든요.
상자가 안에 많아요. <laughs> 맵 안에. 저택 안에 상자가 되게 많은데
네.
아,
그 중에 자신의 이름들이 한 개씩 적혀 있어요. 종이로.
여기 위에도 있다.
잠시 후.
아,
지금 murder를 뽑을 건데
땡.
아,
거기 앉아 계시고 지금 계속
예, 예.
오케이.
뽑고 murder만 저한테 얘기를 해주세요.
땡.
네, 귓속말로?
오케이.
네, 귓속말로.
다 마우스에서 손 떼자.
예.
오케이.
귓속말 이거.
네.
냄.
일단 뽑을게요.
네.
예.
네.
아, 그러면 타다 소리 들리니까 다 그냥 비웅님한테 그거.
해놓자 미리.
응.
그래.
뽑을게요.
네.
냄.
네.
뽑았습니다.
네.
네.
시민인 사람도 보내주세요.
네.
시민.
아, 오케이.
시민이면은 시민이라고 이렇게 적어주면 되는 건가?
네, 시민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응. 여기서 표정을 봐야 돼.
표정을 보신다고요?
음.
나 잠깐만, 아직 못 적었어, 못 적었어.
음.
한 분이 안 왔어요.
브릴랑은 왜 서 있는 거야, 여기?
좋았어.
저요? 저는 바로 보냈거든요.
아, 그럼 murder구나.
나도 바로 보냈어.
<laughs> 그렇구나.
어?
자, 이제 스타터 하시면은
아,
네.
일단은 흩어질까요?
나가자.
여러분들?
아, 다 열면 안 돼.
오케이.
나가자고요.
마이크 개인 녹음.
오케이.
네, 수고요. 자, 가자, 가자. 아니, 애들 자꾸 왜 이렇게 나 따라오는 거야?
아뜨!
이번에는 랑 언니는 아닌 것 같고요. 약간 신노시켜님? 신노시켜님도 약간 의심이 돼요. 갑자기 막 다급하게 빨리 막 들어가자 하면서 그러니까.
일단 힌트를 빨리 찾자. 아니, 자꾸 따라와.
가, 도망을 가도록 할 건데 왜 자꾸 쫓아오지?
숨어 있을게요, 일단. 쫓아오면 안 좋을 것 같아. 저 중에 있을 것 같아. 범인이. 일찍 죽으면 안 되거든요. 갈게요. 무서워, 또 따라올 것 같아서. 우선 상자를 찾아볼게요. 제 이름이 적힌 상자를.
아, 근데 일단 내가 murder니까 일단 마이크 잘 꺼져 있지? <laughs> 일단 내가 murder니까, 아, 재밌겠다 이거. 일단 몰래 죽여야겠다 스캠이. 예, 일단 내가 murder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야 얘가 일단은.
불릴랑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아무리 봐도. 내가 봤을 때 아무리 봐도 불릴랑인데? 내려갑시다 풀맨 형. Come on. Come on. <laughs> 풀맨 형 분명히 얘 왜 자꾸 내 따라와! 이럴 거야 아마. <laughs> 같이 다니면 됐는데. 분명히 아니잖아. 자 봐봐. 같이 아니라고 이거. 어디 갔어? 그거 아니라니까 우리. 맞네?
몰래 방에 들어가서 안 따라오네? <laughs> 아, 미안해, 미안해. 스캠은 미안해. 사실 연기였어. <laughs>
어, 뭐야. 깜짝아. 머리가 있네. 저 누구 있다. 어? 아, 무서워. 쫓아올 것 같아. 숨을래. 뭐지? 아! 날 안 죽이는 거 봐서는 얘는 범인이 아닌 것 같아.
아이고. 아, 왜 이렇게 안 보이지? 이게 딱 하고 열으면 이제 아, 솔티아님의 소중한 이름표 하고서 빰 떠야 되는데 왜 안 없냐고 아무것도. 한 개쯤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나 여기 왔었니? 왔던 거 같기도 하고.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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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해요. 왜 따라가죠? 왜 따라가죠?
뭐지?
<laughs> 여기서 뭐야? 마망 왜 죽었어 여기? 와, 안 죽었구나. 아까 전에 죽었던 거 머리 남아있었던 거구나. 서로 견제를 안 해. <laughs> 여기서 왜 떨어져, 왜 떨어져. 아, 겁나 웃겨 진짜. 일단은 힌트 같은 거는 murder는 안 찾아도 되니까 어디 보자. 빨리 몰래 가서 죽여야겠다. 어떻게 죽여야 가장 고통스럽지 않게 죽일 수 있을까?
깜짝아, 우와, 뭐냐? 아! 내가 저럴 줄 알았어.
<laughs> 잘 가요, 솔티아. <laughs> 마망이랑 브릴랑만 남은 거니까 이 두 사람만 죽이면 게임 오버죠. 초코파이. 안 보이네? 여기 있을까? 없네. 과연 어디 있을까요? 숨어있는 거 아니야? 이 사람들? 그냥? 저기 있다. <laughs>
왜 날 죽이려고 하는 거지? 안 돼! 도망가자, 도망가자. <laughs> 아, 뭐야. 아, 저 죽었어요, 플래시맨한테. 범인은 플래시맨이었어. 근데 아까 전에 나 봤을 때 왜 안 죽이고 왜 천천히 죽였지?
마마가 잘 가. <laughs> 마마가 잘 가. 아, 이제 브릴랑만 남았네. 이제 우리가 살아있는 사람이 이렇게 딱 비오기를 제외하고 나서, 진행자를 제외하고 나서 나랑 브릴랑밖에 안 남아있으니까 내가 murder인 걸로 이제 딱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마 숨어 있겠죠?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자, 끝났고요.
끝났다.
자,
저,
와.
플래시 투표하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아, 근데 진짜 풀맨 오빠 겁나 이상한 게 뭔지
플래시 투표하겠습니다.
뭐야, 뭐야.
알아? 아니, 종이로 막 몇 대를 때리다가 칼로 쳐.
왜, 왜, 왜.
아니,
아니, 오빠, 아니, 오빠
아, 그거,
근데 어차피 투표 의미가 없는 게 그 플래시맨은 아니, 본인은 그
개웃긴 게 뭔지 알아?
아니, 지금 이제 여기서
본인 이름 안 적을 텐데.
그냥
<laughs>
시작.
출발해, 출발해.
아니?
출발해.
응.
풀맨 오빠는 40초에 출발 하면 되고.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다시 풀어줘요.
숨어, 숨어 있어봐. 내가 죽이러.
아, 와, 진짜
언니를 다시
이거 어차피 이제 자,
개무서웠다, 방금.
솔직히 이제 마이크 켜도 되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마이크 의미 없는 것 같으니까 그냥 마이크 켜고 갑시다 그냥.
마이크
<laughs>
예, 저 너무 답답했어요.
끼고 이제 언니 어딨나 나 계속.
자, 플래시맨 현재 달리고 있습니다.
어딨을까, 이
자, 이제 어디 있을까요?
여기.
과연 브릴랑 선수. 아, 이거
아,
아, 나 브레랑 언니 못 찾았어.
바보같이 그 투표를 썼는데, 와, 칼 보자마자 썼는데, 아, 하지만 안타깝게도 혼자 살았어요.
이게 살인마의 느낌인가?
아, 불쌍하다.
아니, 나
어떡해.
어, 두근, 두근.
보자마자
살인이란 게 이렇게 즐거울 수가.
아, 플래시맨 잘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와, 저는 진짜 플래시맨만
그니까.
살인자.
상상도 못했어.
따라다녔군요. 아니, 1분 동안 안 죽이는 거예요. 당연히 아니겠지 했는데 결국 이 사람이었습니다.
그,
아유, <laughs> 나쁜 자식.
그니까.
아니지.
참고로 힌트가 살인을 좋아합니다 였습니다.
어, 어.
범인은 살인을 좋아합니다.
진짜구나. 아, 역시 이건 찰떡 같다, 진짜.
딱이네.
뭐 힌트가 뭐 그래.
진짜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네. 그리고 그 와중에 우리 그 뭐야, 관찰자
아무도 못 찾았어.
아,
사람, 죽은 사람들 특징이 지금 다 플래시맨 형, 풀맨 형 따라다니고 있어, 지금.
난 지금 길을 잃었어.
전부 다 풀맨 형 따라다니고 있어.
난 지금 길을 잃었어.
그거 관찰자 모드에서 1번 누르면 돼.
아, 예.
아, 그게 있구나. 아, 브릴랑 과연 어디 있을까요?
빨리 죽여야겠다, 가서.
아, 자, 여기 일단 왔는데요.
나 이 와중에 미안한데 나 진짜 할 말이 있어.
아, 여기는
어디 봅시다. 오.
컨트롤. 네, 아, 풀맨 형이 과연 여기를 찾을 수 있을지 저도 참 궁금합니다.
절대 못 찾죠?
여기.
궁금하긴 하다.
여기 스캠이 머리, 스캠 머리.
지켜.
아, 어디 있을까?
네버리 형이 어디 있어?
오, 여기 있구나. 이 오빠는. 아, 근데 나 있잖아.
자, 플래시맨 찾고 있지만, 자, 하지만 못 찾죠.
나 진짜 뜬금없는데 한마디만 해도 될까?
절대 못 찾죠. 이거 시민이 얼마나 강력한데. 자,
하세요.
아, 찾아버렸어요.
<laughs> 뭐야, 뭐야.
오, 뭐야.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저기 혹시
우와.
아이고.
재밌게 하실래요? 재밌게 하실래요?
아이고. 얘 뭐라고요?
진짜 잘 숨었다.
재밌게 하실래요?
아.
뭐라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상황이죠?
저거 설마 열지를 못하니?
<clears throat> 이거 약간
이거 설마 못 여나요?
어머나, 열지를 못해서 지금 이거, 아,
부시면 안 돼, 부시면 안 돼, 블럭 부시면 안 돼.
우와.
아, 보시면 안 돼?
어.
블럭 부시면은 바로 모더 패배입니다.
아,
모더 패배.
<laughs>
<laughs>
<laughs> 오, 과연 이거를 5분 동안 할 수 있을 것인가?
아, 이게 무슨 신경전인가요? 아니, 이거 언제 끝나나요? 자, 솔직히 말하자면 저는 굉장히 피곤하거든요.
아이고, 재밌네, 재밌네. 아이고, 재밌네. 아이고.
안 돼!
어, 어!
아,
아, 네.
근데 죽질 않아. <laughs> 들어왔어요.
아,
아, 아쉬워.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끝.
아, 죽어버렸다.
아, 빨리 죽었어.
시민이 졌습니다. 아,
아. 자, 여러분들 오늘 그 murder 게임 어떠셨나요, 다들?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꿀잼, 꿀잼.
재밌었어요.
네, 되게 꿀재미네.
네, 재밌.
사람 죽이는 게 이렇게 재밌는지 처음 알았어요.
나는 저 오빠가 이렇게 빨리 죽을 줄 몰랐어, 진짜.
저는 아닐 줄 알았습니다.
어.
이 형은 믿었는데.
나도.
아, 나는 신도님일 줄
나도 믿었어.
와,
알았어.
아, 그래요?
이유 없는 의심 뭐야?
자, 여러분,
아,
이 사람들이 저를 이렇게 미워합니다.
이것만큼 이제 신뢰가 아주 잘 쌓이는 게임이 없는 것 같아요. 그쵸?
예, 이제
<laughs>
네.
플래시맨은 이제 신뢰를 잃었습니다. 이제
실내 파괴 게임.
불신 게임.
아.
신뢰가 바닥을 쳤습니다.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우리가 또 이렇게 murder 게임으로 재밌게 게임을 또 진행해봤고, 또 다음에는 또 저희가 재밌는 PVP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빠바이.
빠꾸다오.
안녕.
유바, 유바.
네, 빠바이.
유바.